All we know. This feeling's all we know.
네, 안녕하십니까. 수술 로봇을 만드는 데는 전혀 관심을 갖고 있지 않은 휴톰의 이종혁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 또는 여러분의 친지들이 만일 암에 걸리셨다면, 그러나 수술을 통해서 치유가 가능하다면 여러분은 어떤 의사분을 만나시길 원하시겠습니까? 젊은 의사분, 많은 경험을 가지신 숙련된 의사분. 의사가 수술을 할 수 있기까지는 의대를 졸업한 이후에도 인턴, <clears throat> 레지던트, 펠로우 등 칠 년간의 수련 기간을 거쳐야 합니다. 칠 년간의 수련 기간을 거쳐서 수술을 할 수 있게 되더라도 숙련된 수술을 할 수 있기 위해서는 수없이 많은 수술 경험과 시간, 비용, 노력이 또 필요합니다. 결국 여러분이 항상 가장 숙련된 의사한테 수술을 받기란 매우 어려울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의사의 수술 능력을 향상시켜주기 위해서 수술 로봇이 생겨났습니다. 수술 로봇은 의사의 시야를 확대시켜주고 미세한 손놀림으로 수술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결국 의사의 스킬을 향상시켜주는 데 초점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이 수술 로봇을 만든 인튜이티브 서지칼사는 이 제품 하나로 회사 가치가 칠십조 원에 이르는 초거대 기업으로 성장을 하였습니다. 한편 숙련된 의사가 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그 환자에 대해서 가장 적절한 수술 계획을 세울 수 있어야 됩니다. 또한 그 환자의 생체 정보를 항상 머릿속에 생각을 하고 수술에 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또한 어떤 액션을 할 때마다 그 액션이 가장 적절한 파-, 액션인지 정확히 판단을 해야 됩니다. 수술 로봇은 이런 기능이 전혀 없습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로봇 수술을 가장 많이 하는 나라는 미국입니다. 가장 많이 하는 병원은 세브란스 병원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위암 로봇 수술을 집도한 세브란스 병원의 형호진 위암센터장은 로봇 수술로 의사의 스킬이 아니라 의사의 숙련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많이 하였습니다.
휴톰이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휴톰은 발견했습니다. 인공지능이 답이라는 걸 발견했습니다. 가장 숙련된 의사들의 경험과 노하우를 인공지능과 결합을 시킨다면 환자들은 자기한테 가장 잘 맞는 수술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수술을 기다리는 한 환자가 있습니다. 이 환자의 신체 정보와 동일한 정보를 가상의 모델로 만들어서 이 환자에게 가장 잘 수술을 할 수 있는 의사가 수술 모습을 보여주고 여기에 수술에 대한 연습까지 할 수 있으면은 의사는 이 환자에게 가장 적절한 수술 계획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수술 로봇은 의사의 시야를 확대시켜줍니다. 휴톰은 보이지 않는 부분을 보여줍니다. 보이지 않는 혈관, 신경, 장기를 보여줌으로 인해서 의사는 출혈을 줄일 수 있고 만약에 있을 수도 있는 장기와 신경의 손상을 방지합니다. 수술 로봇이 미세한 손놀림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휴톰은 과감한 손놀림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미 의사는 가장 적절한 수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환자의 생체 정보를 머릿속으로 상상하는 게 아니라 실제 정보를 눈앞에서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숙련된 의사가 수술 부위에 도달하기 위해서 어떤 최적의 패스를 그리는지, 어느 부위를 잡고 혈관의 어느 부위를 자르는지를 이 의사의 손으로 볼 수 있으면은 이 수술은 굉장히 안전하고 빠른 수술이 될 겁니다. 빠른 수술이란 마취 시간이 감소되고 수술룸을 적게 사용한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이 수술이 꼭 필요한 동작으로만 행해졌다는 의미입니다. 환자에게는 빠른 회복과 적은 비용, 그리고 수술 이후에 합병증이 적어지는 경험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 휴톰이 수술 로봇을 만드는데 관심이 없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술 로봇 시장은 아까 말씀드린 인튜이티브 서지칼이라는 회사가 이십여 년간 독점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십 년간 독점이 가능하게 한 특허가 대부분 만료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점에 이쪽 이 시장에 대해서 성-, 상당히 성장에 대한 포텐셜을 느낀 업체들이 이 시장에 진입했습니다. 이 포텐셜에 대한 기대가 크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의료업체는 존슨앤존슨이나 가장 큰 의료기기 업체인 메드트로닉스가 들어왔습니다. 휴톰은 이들 업체하고 경쟁을 하지 않습니다. 이들 업체들은 과거 인튜이티브 서지컬이 한 것처럼 의사의 스킬을 향상시키는 로봇이라는 하드웨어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하드웨어의 형-, 성능을 향상시키는데, 기능을 향상시키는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 업체들의 스킬에 초점을 맞출 때 휴톰은 이 로봇을 사용해서 의사의 숙련도를 향상시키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 업체들과는 서로 상호 보완을 하는 것입니다. 휴톰은 이 업체들에게 더 그들의 수술 로봇의 활용성을 높이게 하는 소프트웨어 플랫폼입니다. 저는 벤처캐피탈과 사모펀드에서 투자와 기업의 인수, 기업의 운영을 해왔습니다. 휴톰의 팀은 인공지능과 쓰리디 모델링에서 국내 최고의 역량을 가진 엔지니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휴톰은 세브란스 병원이나 고대병원에서 전 세계의 수술, 로봇 수술을 주도하시는 다섯 분의 전문의가 계시고, 또한 미래의 기술을 선도하시는 카이스트의 교수님들이 같이 휴톰에 참여를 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전 세계적으로는 백만 건의 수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휴톰은 이 백만 명의 환자 모두 모두가 본인한테 가장 적절한 수술을 받는 수술이 환자 개개인한테 향하는 의학에서의 진정한 휴먼 터치를 지향합니다. 감사합니다.
Go down, then we go down together. They'll say you could do anything. They'll say that I was clever. If we